법륜스님의 희망세상만들기 즉문즉설 강연이 온타리오주 토론토 한인회관에서 열립니다. 오는 27일 토요일 오후 5시부터 선착순 입장으로 진행됩니다. 즉문즉설 강연에서는 종교와 계층, 세대와 이념을 넘어 외국 생활의 고단함을 위로해주고 정신적이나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동포와 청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줄 예정입니다. 토론토에 앞서 25일과 26일에는 몬트리올과 오타와에서, 28일에는 온주 런던에서 열리며 오는 11월 4일과 5일에는 vancouver와 캘거리에서 진행됩니다. 지난 8월 27일 독일을 시작으로 북미와 남미, 오세아니아, 아시아 등 오는 12월 18일까지 전 세계 115개 도시에서 희망세상만들기 세계 100강 대강연회를 개최합니다.